사무실의 커튼은 반쯤 내려와 있었고 희미한 오후빛이 책상 위 유리판에 얇게 스며들고 있었다. 민경채는 손끝으로 차가운 유리잔을 굴리며 앉아 있었다. 방 한가운데 김선재가 묵직한 가죽 서류 가방을 들고 서 있었다. 둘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한겨울 물가처럼 팽팽했다. 내 허락 없이 아버지를 만나거나 퇴원시키지 못하는 곳으로 해요. 경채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다. 선재의 눈매가 살짝 움직였다. 죽어서나 나올 법한 폐쇄적인 곳으로요. 경채는 눈길 한번 주지 않은 채 잔을 내려놓았다. 그래요. 회장님이 회장일 수 없게 만들어야죠. 서류 가방이 책상 위에 내려앉았다. 금속 잠금쇠가 딸깍 소리를 내며 풀렸다. 선재는 서류를 꺼내며 태연히 말했다. 이미 몇 군데는 자리를 비워놨습니다. 경비도 삼중으로 외부 통신 차단. 가서 앉히기만 하면 됩니다. 보호자 동의는요. 공실장이 처리 중입니다. 경채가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역시 빠르네요. 실수하지 마요. 오늘 안에 끝내야 하니까. 그 순간 사무실 문이 조용히 열리며 한 줄기 바람이 스쳤다. 끝내긴 뭘요? 백설희였다. 정갈한 정장 차림, 표정엔 미소도 분노도 없었다. 회장님은 아직 판단하실 수 있어요. 경채는 자리에서 일어나 한 걸음 다가섰다. 설희 씨, 여긴 본사입니다. 집이랑 헷갈리셨나 봐요. 집 주방에서 죽을 떠드릴 때도 사람은 판단해요. 설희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리고 지금 회장님 곁에 있는 건 아무도 아니고 저예요. 선재가 낮게 웃었다. 정루시아 씨 아니 백설희 씨. 이름이 두 개면 위치도 두 개인 줄 아나 봐요. 당신은 이름 하나의 양심도 없는 것 같네요. 설희가 선재를 흘끗 바라보았다. 이제 곧 양심 대신 족쇄를 차게 될 사람이 너무 자신만만하네요. 경채의 미간이 깊게 찡그려졌다. 당신은 빠지세요. 이건 가족 문제예요. 맞아요. 가족 문제죠. 지섭 씨의 아버지 문제니까. 설희는 경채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 아버지를 함부로 가둘 권한은 당신한테도 없어요. 순간 공기가 얼었다. 경채는 조용히 숨을 내쉬며 뒤로 물러섰다. 지섭이요, 그 아이는 이미 이 집안에서 배제됐어요. 배제당했다고 가족이 아닌 건 아니에요. 설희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맑았다. 당신이 아무리 부정해도 회장님은 그 아이를 선택했어요. 선재가 코웃음을 쳤다. 선택은 유언일 때만 의미 있죠. 지금은 그냥 노인의 감상이에요. 설희는 대꾸하지 않았다. 대신 경채에게 시선을 고정한 채 천천히 말했다. 회장님이 내일 말씀하시겠대요. 경채의 표정이 처음으로 미세하게 흔들렸다. 뭐라고요? 직접 후계자를 발표하시겠대요. 기자들 앞에서. 정적이 흘렀다. 경채는 잠시 숨을 고르다가 아주 천천히 자리로 돌아가 앉았다. 그래요. 그럼 오늘 안에 가둬야겠네요.
그녀는 선재를 보며 말했다. 시작하세요. 설희의 목소리가 그 순간 또렷하게 울렸다. 당신들이 오늘 가두려는 건 사람 하나가 아니에요. 이 집안의 마지막 양심이에요. 말이 끝나자마자 경채는 무표정하게 웃었다. 양심은 지갑에 안 들어요. 그리고 인터폰을 눌렀다. 보안팀 불러요. 병원 준비. 설희는 입술을 굳게 깨물었다. 문이 열리며 그녀의 실루엣이 복도를 향해 사라졌다. 발끝이 떨리고 있었지만 발걸음은 곧았다. 병원 본관 지하 주차장에 검은 세단이 미끄러지듯 들어왔다. 새벽부터 내린 가랑비가 바닥에 얇은 막을 만들어 놓았고 형광등 불빛이 번들거리며 튕겨나왔다. 차에서 내린 민경채는 코트를 여미며 주차 라인을 따라 빠르게 걸었다. 뒤따르는 김선재의 구두굽 소리가 건조하게 울렸다. 엘리베이터 안 선재가 태블릿 화면을 열었다. 지금부터 진행 절차 설명드릴게요. 우선 보호자 동의 확보. 공 실장이 오늘 안으로 서명 예정입니다. 병원장 쪽에는 치매 초기 진단서를 미리 요청해놨습니다. 진단 소견에 의사결정 곤란 문구만 넣으면 강제 입원 가능해요. 경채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송 병실은? 요양원 별관 이 층 브이아이피 전용 병실. 통신 차단, 출입 권한은 저희만. 좋아요. 경채가 짧게 대답했다. 오늘 밤까지 회장님을 그 방에 앉혀야 해요. 내일 오전 기자회견장에 나오지 못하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소독약 냄새가 진하게 퍼졌다. 두 사람은 병원장실로 곧장 향했다. 병원장은 이미 기다리고 있었다. 피로가 잔뜩 밴 얼굴로 담배를 끄며 말했다. 보호자 동의가 제일 중요합니다. 없으면 우리도 무리입니다. 받을 겁니다. 경채가 단호하게 잘랐다. 그리고 언론 유출 절대 차단해 주시죠. 회장님 건강 문제는 아직 대외비입니다. 병원장이 난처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진단서는 오후까지 드리겠습니다. 회의를 마친 뒤 나오는 복도, 경채는 짧게 속삭였다. 점심쯤엔 준비 끝나겠네요. 네. 선재가 태블릿을 닫았다. 설희 쪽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걱정 마요. 오늘 안에 끝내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분주한 발소리. 공 실장이 숨을 몰아쉬며 다가왔다. 회장님 상태 보고 드릴게요. 아침에 죽 반 공기 드셨고 설희 씨가 곁에서. 경채가 말을 끊었다. 설희요? 공 실장이 주춤했다. 네. 회장님이 설희 씨 손목을 한번 붙잡으셨다고. 그냥 반사작용일 수도 있지만. 붙잡았다고요? 경채의 눈빛이 살짝 가늘어졌다. 오늘 중으로 면회 전면 차단하세요. 출입 리스트에 설희 이름도 삭제. 공 실장이 난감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같은 시각 병원 구내식당 구석. 설희는 트레이 위에 올려둔 미지근한 커피를 손가락으로 굴리고 있었다. 그녀의 맞은편엔 간호사 한 명이 앉아 있었다. 간호사는 주변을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솔직히요, 회장님 상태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아침엔 이름도 정확히 부르셨어요. 제 이름도요. 기록에는요? 인지 혼란이라고 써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지시 위에서 내려왔어요. 설희의 눈빛이 어두워졌다. 그럼 일부러 판단 불가능한 것처럼 꾸미는 거네요. 아마도요. 간호사는 불안하게 입술을 깨물었다. 저도 오래 모셔서 알아요. 회장님 무너진 분 아니에요. 버티고 있어요. 설희는 그 말을 천천히 곱씹었다. 버티고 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고마워요. 오늘은 제가 곁에 있어야겠네요. 오후 두 시 병원 병동 회의실. 공 실장이 서류철을 들고 들어왔다. 경채와 선재가 기다리고 있었다. 보호자 동의서 초안입니다. 공 실장이 조심스레 내밀었다. 제가 정말 이걸 서명해야 할까요? 네. 경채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지금 회장님은 판단력이 없으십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회장님 여기서 끝낼 수 없잖아요. 최소한 체면이라도 지켜드려야죠. 공 실장은 서류를 내려다보며 손을 떨었다. 체면을 지켜드리는 건 목소리를 빼앗는 게 아니에요. 그녀의 속삭임에 경채는 살짝 미소를 지었다. 당신은 너무 감정적이에요. 이건 기업이에요. 선재가 부드럽게 말을 받았다. 사인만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일 아니에요. 공 실장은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펜을 들었다. 잉크가 종이 위로 번지기 시작했다. 같은 시각 병원 외부 비상계단. 설희는 휴대폰을 꺼내 공 실장에게 전화를 걸었다. 저예요. 지금은 곤란합니다. 공 실장의 목소리는 딱딱했다. 회장님 격리 결정이 내려졌어요. 오늘 중으로 요양원 이송됩니다. 설희는 눈을 감았다 뜨며 낮게 말했다. 회장님이 내일 후계자를 발표하시겠다고 했어요. 그 말 기억하시죠? 기억합니다. 하지만 지금 빼앗기면 끝이에요. 설희는 담담했지만 단호했다. 공 실장님은 회장님을 누구보다 오래 봐오셨어요. 이분이 가만히 무너질 분 아니란 거 아시잖아요. 공 실장은 한참 침묵하다가 한숨을 쉬었다. 제가 시간을 벌게요. 오래는 못 버텨요. 그거면 돼요. 설희는 통화를 끊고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다. 그녀의 발끝이 계단을 내려가며 단단하게 울렸다. 오후 네 시 병원장실. 병원장은 경채에게 서류 봉투를 내밀었다. 진단서입니다. 인지기능 저하, 판단력 저하 소견. 입원 필요. 경채는 그 봉투를 받아들며 미소 지었다. 이제 한 걸음 남았네요. 선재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구급차 대기시키겠습니다. 그 순간 복도 너머에서 설희가 걸어오고 있었다. 눈빛은 잔잔했지만 서늘했고 손엔 얇은 서류 하나가 들려 있었다. 그녀는 병동 출입 명부를 들이밀며 말했다.
이거 누락된 이름 있어요. 민지섭이요. 경채의 눈이 가늘어졌다. 왜 지섭을 끌어들이죠? 가족이잖아요. 설희는 미소도 없이 말했다. 가족이 빠진 명분은 증거로 못 써요. 경채의 얼굴에 미세한 균열이 스쳤다. 설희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그리고 회장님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조용히 서류를 접어 가방에 넣었다. 오늘 그분 곁에 있을 사람은 저예요. 말없이 바라보던 선재가 낮게 중얼거렸다. 끝까지 귀찮게 하네. 끝까지 지킬 거니까요. 설희는 고개를 들었다. 이 집안에 남아있는 마지막 인간이 아직은 사람이길 바라서요. 그녀는 천천히 돌아서 병동 쪽으로 걸어갔다. 경채는 아무 말 없이 그녀의 뒷모습을 지켜보다가 아주 작게 이를 악물었다. 오늘 밤까지 반드시. 민강유통 본사 십이 층 회의실 불빛이 꺼진 뒤 넓은 유리복도는 텅 빈 수조처럼 고요했다. 회의가 끝났지만 아무도 지섭에게 말을 걸지 않았다. 사람들이 퇴근하며 스쳐 지나갔고 그들은 모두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탁자 위에 남은 물컵이 반쯤 기울어져 있었고 지섭은 의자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 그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긴 복도를 걸었다. 자신의 이름이 사라진 회의록 화면이 머릿속을 스쳐갔다. 가족 대리 참석 민수정. 아버지가 자신을 후계자로 지명했지만 누구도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다. 엘리베이터 거울 속 지섭의 얼굴은 한결 지쳐 있었고 눈빛은 바닥을 향해 떨어져 있었다. 집에 도착한 건 밤 열한 시가 넘어서였다. 현관 불을 켜자 거실 소파에 오자경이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다. 와인잔을 손가락으로 돌리며 그녀는 대수롭지 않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도 회의 갔다며. 이름은 나왔어? 지섭은 대답하지 않았다. 오자경은 짧게 웃었다. 안 나왔구나. 당신이 거기 앉아 있어도 아무도 당신을 안 본다니까. 지섭은 코트를 벗어걸며 낮게 말했다. 아버지가 날 지명했어. 그러니까 더 미운 거지. 오자경은 와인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그 사람들은 아버지가 아니라 권력을 섬기니까. 지섭 씨는 아버지를 섬기잖아. 그러면 못 버텨. 그녀는 서랍에서 서류 한 장을 꺼내 지섭 앞으로 밀었다. 차라리 이참에 아버님 유언장 어떻게 좀 싹 뜯어 고쳐봐. 지섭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무슨 소리야. 법적 효력 생기기 전에 수정하면 되잖아. 원본 확보해서 변호사랑 새로 쓰면 돼. 당신 이름을 확실히 넣는 거야. 그건 배신이야. 배신은 나중에 성공하면 개혁이라고 불러. 오자경은 부드럽게 웃었다. 지금처럼 매번 문 밖에서 떨고 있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낫잖아. 지섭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고개를 저었다. 난 그런 짓 못해. 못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오자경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당신은 그 집안에서 언제나 그림자였어. 인정받고 싶다며.
근데 아버지 말고 아무도 당신을 안 봐. 그 아버지도 지금은 눈을 못 마주치잖아. 지섭은 그 말을 들으며 한참을 서 있었다. 아버지의 무표정한 얼굴, 식은 죽을 떠먹여도 아무 반응 없던 손, 그 모든 장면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그의 입술이 작게 떨렸다. 아버지는 나를 봐. 그럼 아버지랑 같이 무너지든가. 오자경은 잔을 들며 시선을 피했다. 그쪽도 이쪽도 아니게 서 있다가 바람에 날려가지 말고. 지섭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작게 울렸다. 어둠 속에서 침대 가장자리에 앉은 그는 머리를 감싸 쥐었다. 지금이라도 아버지를 배신하면 자신은 살 수 있을까? 그렇게까지 해서 살아남는 게 정말 사는 것일까? 다음날 아침 분식집 이 층. 설희는 식탁 위에 서류철을 펴놓고 있었다. 지섭이 문을 열고 들어오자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어제 힘들었죠. 지섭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다가 부드럽게 웃었다. 괜찮아요. 무서운 게 당연한 거예요. 지섭이 겨우 입을 열었다. 다들 날 인정 안 해요. 아버지만 나를 봐줬어요. 근데 아버지가 무너지면 난 없어져요. 무너지면 같이 일어서면 되죠. 설희가 말했다. 아버지를 지키려는 사람이 아버지를 닮는 거예요. 자리를 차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곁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서요. 지섭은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동자는 맑고 단단했다. 무서워요. 무서우니까 같이 있어요. 설희가 손을 내밀었다. 당신이 오늘 살아있으면 내일 회장님이 말할 수 있어요. 지섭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그 손을 잡았다. 그 손은 따뜻했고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날 오후 본사 주차장. 지섭은 차 안에서 한참을 앉아있다가 천천히 문을 열었다. 본사 유리창에 햇빛이 부서지고 있었고 그 속에 서 있는 사람들 중 어느 누구도 아직 자신을 보지 않았다. 하지만 오늘 그는 걸어 들어가기로 했다. 문태경은 병원 본관 뒤편 연구동 옥상 난간에 서 있었다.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병원 주차장엔 구급차 한 대가 서 있었고 주변엔 씨씨티비가 빽빽히 붙어 있었다. 그는 손목시계를 한번 보고 이어폰을 꽂았다. 접속했지? 휴대폰 너머로 낮은 남자 목소리가 들렸다. 예. 법무팀 자료실 서버. 열람 로그는 오 분만 유지됩니다. 오 분이면 돼. 태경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다. 화면에 뜬 파일 이름 하나, 내부 준법 감시 보고서. 그는 빠르게 페이지를 넘겼다. 회계 흐름 도표, 법률자문 비용 내역, 그리고 한쪽 구석에 작은 주석처럼 적힌 글자. 선재 보관 별도 관리. 그 옆에 보안 등급 빨간색 표시. 태경은 입꼬리를 비틀며 속삭였다. 역시 장부를 따로 숨겼군. 그때 휴대폰이 진동했다. 발신자 병동 간호사. 태경은 주변을 살피며 전화를 받았다. 지금 통화 괜찮아요? 간호사의 숨소리가 조심스러웠다.
회장님 진료 차트 확인했는데 이상한 게 있었어요. 이상한 거라뇨? 의식이 또렷한 순간들이 있었는데 기록에서 지워졌어요. 아침에 제 이름도 정확히 부르셨고요. 그런데 기록엔 인지 혼란만 있어요. 누가 지웠죠? 위에서 아마 법무팀 쪽. 간호사의 목소리가 떨렸다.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건데요. 그냥 알려야 할 것 같아서. 태경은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잘했어요. 혹시 오늘 밤 교대 후에 다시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병원 구내식당 뒤 계단 쪽으로 오세요. 씨씨티비 없는 곳이에요. 통화가 끊기자 태경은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의식이 또렷했는데 기록에서 지워졌다. 그는 옥상 난간을 손끝으로 두드리며 중얼거렸다. 두식 회장은 연기하고 있어. 한편 그 시각 김선재는 본사 십오 층 자신의 사무실에서 창가에 기대 서 있었다. 도시 야경이 어두운 유리창에 비쳤고 책상 위엔 비밀번호 잠금이 걸린 금고 서류 가방이 놓여 있었다. 그는 금고를 열어 얇은 장부 한 권을 꺼냈다. 검은 가죽 표지에 아무 글씨도 없었지만 페이지마다 촘촘한 손글씨 숫자들이 적혀 있었다. 해외 페이퍼 컴퍼니, 무기명 어음, 임직원 비자금 지급 내역. 그리고 맨 뒷장 작은 메모 한 줄. 회장 전용 계좌 비상시 개방. 선재는 장부를 덮으며 낮게 웃었다. 이걸 알면 다 죽겠지. 그는 금고를 다시 잠갔다. 그리고 휴대폰을 꺼내 통화를 걸었다. 누가 뭘 요청해? 상대의 대답이 들리지 않았다. 선재의 미간이 천천히 일그러졌다. 내가 진짜 나를 어떻게 정말 해보겠다는 거야. 그는 혼잣말처럼 낮게 중얼거렸다. 어디 한번 해보라지. 책상 모서리의 모니터에 깜빡이는 아이콘 하나가 떠 있었다. 보안팀 감시 로그. 법무팀 서버 외부 접속 시도. 선재의 눈빛이 서늘해졌다. 누구냐? 같은 시각 태경은 본사 지하 아카이브룸 문 앞에서 보안카드를 꺼냈다. 문이 삐소리를 내며 열렸다. 실내는 어두웠고 오래된 종이 냄새가 진하게 배어 있었다. 그는 램프를 켜고 선반을 빠르게 후었다. 분기별 회계자료, 재단기금 집행 내역. 한참 찾던 그는 문득 멈춰섰다. 하단 서랍 안쪽에 끼워져 있던 낡은 파일철 하나. 준법 감시 내부 참조. 커버를 열자 몇 장 남지 않은 사본이 나왔다. 그는 그것들을 휴대폰 카메라로 빠르게 찍었다. 마지막 장을 넘겼을 때 문밖 복도에서 발자국 소리가 났다. 정지. 불빛이 문틈으로 길게 스며들었다. 태경은 램프를 껐다. 손에 쥔 파일을 코트 안으로 밀어넣었다. 문손잡이가 천천히 돌아가는 소리. 태경은 숨을 죽였다. 문이 살짝 열렸다가 다시 닫혔다. 발자국이 멀어졌다. 태경은 조심스럽게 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뒤도 보지 않고 아카이브룸을 빠져나왔다. 십오 층 비상계단. 선재는 무표정한 얼굴로 내려오고 있었다. 휴대폰 화면에는 보안팀 보고서가 떠 있었다. 외부 권한으로 자료 열람 추정 경로 회계 서버. 그는 화면을 닫으며 속삭였다. 태경.
비상구 문을 열자 바깥 공기가 차갑게 파고들었다. 도시의 불빛 사이로 어두운 골목길 한가운데 멀리서 태경이 무전기를 귀에 댄 채 걸어가고 있었다. 선재는 그 모습을 빤히 바라보다가 입꼬리를 올렸다. 좋아. 내가 먼저 시작했어. 그는 주머니에서 장갑을 꺼내 끼며 낮게 중얼거렸다. 끝까지 갈 준비나 되어 있어야 할 거야. 병원 구내식당 뒤 계단. 간호사는 불을 꺼놓은 채 벽에 기대 서 있었다. 계단 위쪽 그림자 속에서 태경이 내려왔다. 감사해요. 오늘 위험했을 텐데. 저도 회장님을 오래 모셨으니까요. 간호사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정말 회장님이 괜찮으신지 아닌지만 확실히 알아내면 될 것 같아요. 태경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건 내가 할게요. 그 순간 계단 입구에 서 있던 누군가가 천천히 뒤돌았다. 김선재였다. 어둠 속에서도 번들거리는 눈빛이 매섭게 빛났다. 회장님 걱정 많으시네요, 태경씨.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칼끝처럼 날카로웠다. 밤중에 몰래 병원까지 오시고. 간호사가 놀라 뒷걸음질쳤다. 태경은 표정 하나 바꾸지 않았다. 걱정은 사람답게 사는 사람한테나 하죠. 그럼 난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 선재가 미소를 지었다. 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는 발소리를 거의 내지 않고 계단을 내려갔다. 남은 공기 속에 싸늘한 비웃음이 맴돌았다. 태경은 간호사를 돌아보며 낮게 말했다. 조심해요. 오늘 이후론 당신도 안전지대 아니에요. 간호사의 손끝이 떨렸다. 태경은 코트를 여미며 계단을 올라갔다. 위쪽 어둠 속에서 선재의 시선이 아직도 등에 꽂혀 있는 것 같았다. 병원 지하 주차장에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시간은 밤 열 시를 넘기고 있었다. 소독약 냄새가 진하게 깔린 공기 속에 하얀 가운을 입은 의료진들이 무표정하게 스트레처를 정리하고 있었다. 민경채는 검은 코트를 걸친 채로 그 장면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녀의 곁엔 김선재가 서 있었다. 요양원 쪽 준비 다 끝났습니다. 보호자 동의도 확보됐어요. 좋아요. 경채는 짧게 대답했다. 오늘 밤 안에 끝내요. 지하 출입구 문이 열리며 공실장이 다가왔다. 회장님께 진정제 투여했습니다. 지금쯤 깊이 주무실 겁니다. 잘했어요. 경채는 한치의 표정 변화도 없이 말했다. 한 시간 안에 옮기죠. 그녀는 곧장 전화기를 꺼내 홍보실장에게 지시했다. 내일 오전 십 시 기자단 소집하세요. 공식 발표로 가야죠. 회장님 건강 악화, 경영 공백 대책. 기사 초안은 제가 쓸게요. 홍보실장의 낮은 목소리가 수화기 너머로 들렸다. 회장님 본인이 반대하실 수도 있는데요. 내일 그분은 반대 못하실 겁니다.
경채는 단호하게 잘랐다. 오늘 밤 이후론 누구도 못 말려요. 같은 시각 분식집 이 층. 불은 꺼져 있었고 창밖에 주황빛 가로등이 흔들렸다. 지섭은 작은 테이블 앞에 앉아 있었다. 그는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은 채 한참 말없이 앉아 있었고 설희는 맞은편에서 조용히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정말 오늘 밤에요? 지섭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떨리고 있었다. 오늘 밤 이송되면 끝이에요. 설희는 담담하게 말했다. 회장님이 내일 말할 기회조차 사라져요. 당신이 오늘 그 곁에 있어야 해요. 그래야 내일 들을 수 있어요. 지섭은 고개를 떨구었다. 다들 내가 곁에 있어도 모른 척해요. 아무도 안 봐요. 처음엔 다 안 봐요. 설희는 부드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근데 지켜보는 사람이 있다는 걸 보여주면 언젠가는 돌아봐요. 그게 당신일 수 있어요. 지섭은 그녀를 한참 바라보다가 작게 숨을 내쉬었다. 같이 가줘요. 그럴 생각이었어요. 밤 십일 시 이십 분. 병원 지하 주차장 출입구 앞. 의료진들이 스트레처를 준비하고 있었고 구급차의 파란 불빛이 반짝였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누군가가 빠르게 걸어왔다. 지섭이었다. 경비원이 가로막자 설희가 먼저 말했다. 가족입니다. 경비원이 망설이다가 길을 비켰다. 경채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여긴 왜 왔죠? 지섭은 단단히 굳은 얼굴로 말했다. 아버지한테 갑니다. 당신 이름은 명부에서 지웠어요. 지워졌다는 기록조차 못 남기게 하려고요. 지섭은 곧게 그녀를 바라봤다. 오늘은 앉아있기만 할 겁니다. 선재가 코웃음을 쳤다. 앉아있어도 그림자면 그림자죠. 그림자도 등불이 있으면 남아요. 지섭은 돌아보지 않고 병동 쪽으로 걸어갔다. 설희가 그의 곁을 따라 붙었다. 경채의 눈빛이 서서히 싸늘해졌다. 병실 문 앞엔 공실장이 서 있었다. 그녀는 잠시 지섭과 설희를 바라보다가 한쪽으로 물러섰다. 조심하세요. 회장님 지금 어떤 상태로 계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설희가 고개를 끄덕였다. 문을 열자 조용한 공기가 밀려나왔다. 병실 안. 민두식은 휠체어에 앉아 있었다. 창밖에서 희미한 빗소리가 들려오고 있었고 방 안엔 불빛이 거의 없었다. 두식은 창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지섭을 본 순간 그의 눈동자가 아주 미세하게 반짝였다. 지섭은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아버지 저예요. 두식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의 시선이 천천히 지섭의 얼굴을 따라 움직였다. 지섭의 손끝이 떨렸다. 오늘 어디 가신다면서요. 가지 마세요. 내일 말해야 하잖아요. 두식의 시선이 아주 천천히 설희 쪽으로 옮겨졌다. 설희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회장님, 오늘은 제가 곁에 있을게요. 내일 묻고 답하실 수 있게. 두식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의 손가락이 휠체어 팔걸이를 천천히 긁었다. 그 순간 침대 옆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서류 봉투 하나가 지섭의 눈에 들어왔다. 지섭이 조심스럽게 집어들었다. 봉투 안에는 얇은 장부 한 권과 문서, 사본 여러 장이 들어있었다. 지섭이 첫 장을 펼쳤을 때 경채가 갑자기 들어왔다. 멈춰. 그녀는 단호히 말했다. 그건 내가 볼 게 아니야. 왜요? 지섭이 맞받았다. 아버지가 제 후계자라고 했는데 왜 전 아무것도 볼 수 없죠? 경채는 그를 똑바로 노려봤다. 왜냐면 넌 아직 우리 가족이 아니니까. 그 말에 지섭의 눈이 번쩍였다. 저는 아버지 아들입니다. 아버지가 내일 그 말을 못하시면? 경채의 목소리가 매서워졌다. 그땐 내 이름은 그냥 기록에서 사라져. 그 순간 휠체어 바퀴가 드르륵 굴러가는 소리가 났다. 모두의 시선이 동시에 돌아갔다. 민두식이 휠체어를 천천히 돌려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동자는 놀라울 만큼 맑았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테이블 위에 장부를 손가락으로 밀었다. 지섭 앞으로. 지섭이 그 장부를 받자 두식은 다시 창밖을 바라보았다. 입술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였다. 소리는 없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방 안의 공기를 송두리째 바꾸었다. 경채의 얼굴이 굳었다. 뭘 하려는 거야? 두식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장부 위에 놓인 자신의 서명을 천천히 가리켰다. 거기에 적혀 있었다. 회장 비상금 계좌 공개 시점 후계자 발표 전날. 경채의 숨소리가 거칠어졌다. 당신 연기했지. 두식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입꼬리가 아주 느리게 올라갔다. 미소였다. 설희는 그 미소를 바라보다가 지섭의 팔을 살짝 잡았다. 지섭은 숨을 삼켰다. 경채가 서류를 빼앗으려 다가오자 두식의 손등이 번개처럼 올라와 막았다. 단단한 소리와 함께 경채의 손이 밀려났다. 모두가 숨을 멈췄다. 두식은 아무 말 없이 다시 창밖을 바라봤다. 눈꺼풀 아래로 반짝이는 빛이 스쳤다. 그는 눈을 감았다가 떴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아주 천천히 웃었다. 그 순간 지섭은 알았다. 아버지는 무너진 게 아니었다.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모두가 무너졌다고 믿는 그 순간 자신이 다시 일어서기 위해. 병실의 공기가 바뀌었다. 경채의 얼굴은 잿빛으로 굳어 있었고 선재는 말없이 이를 악물었다. 설희의 눈빛은 단단히 빛났다. 지섭은 두식의 장부를 품에 안으며 조용히 말했다. 내일 그 말 꼭 해주세요.
두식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 미소는 확실한 대답처럼 보였다. 병실 문이 닫히자 복도에 서 있던 공실장이 깊게 숨을 내쉬었다. 경채는 아무 말 없이 걸어 나갔다. 그녀의 발소리가 날카롭게 울렸다. 선재가 뒤따르며 낮게 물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경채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눈동자엔 두려움과 분노가 동시에 번지고 있었다. 새벽이 가까워졌다. 병실 안 두식은 혼자 남아 있었다. 창밖으로 비가 잦아들며 동쪽 하늘이 희미하게 밝아지고 있었다. 그는 휠체어에 앉은 채 아주 천천히 눈을 감았다. 입술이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미세하게 움직였다. 내일. 그 말은 소리도 없었지만 그 순간 방 안 공기는 다시 칼처럼 날카로워졌다. 마치 거대한 전쟁의 서막이 막 올려지는 것처럼.